안녕하세요. 천안 유비에프의 오요한 목사입니다. 아, 오늘부터 성경 전체를 유튜브에 강의해서 올리려고 합니다. 네, 오늘은 왜 이 유튜브에 성경 전체를 올리려고 했는가, 그런 동기, 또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인가, 또 어떤 내용을 중심으로 할 것인가, 요 세 가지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로 이제 유튜브에 왜 이 성경 전체 강의를 올리려고 했는가, 그 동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성경 육십육 권 전체를 이미 강해를 했습니다. 그리고, 어, 카페에 다 올려놓고 또 홈페이지에도 올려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겪으면서 사람들을 대면해서 전도한다는 것이 정말 어렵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런데 대면 전도가 아닌데 전도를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다. 그것이 바로 유튜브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왜냐하면 유튜브는 한번 강의하면 그거를 복사해서, 어, 짧은 시간에 또 자기들의 그 친한 사람들에게 얼마든지 보낼 수 있고 또 부담 없이 보낼 수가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그 유튜브 내용은 이렇게 사람들이 요즘에 추세가 유튜브를 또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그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내용을 듣고 있습니다. 저도 유튜브를 되게 좋아하고 많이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좀 아쉬운 것은 뭐냐면 성경 전체의 내용을 요약해서 유튜브에 올려놓은 내용을 제가 보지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미 강의한 그 내용을 중심으로 그것을 요약해서 유튜브에 올리면 참 좋겠다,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계획을 잡게 되었습니다. 두 번째로, 그럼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인가, 요 두, 두 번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그 우선 구약은 한 장 정도, 신약은 한 단락 중심으로 해가지고 완 포인트, 가장 중요한 핵심이 무엇인가, 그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이 무엇인가를 에, 강의하려고 이렇게 합니다. 보통 한 십 분 이내 정도에서 짤막하게 강의해서 그냥 부담 없이 볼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제가 잘하려고 하지 않고 잘하려고 하면 못하니까 그냥 부담 없이 예, 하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러면 이제 무엇부터 할 것인가, 어떤 내용을 할 것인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맨 처음에 계시록을 하려고 그래요. 계시록을 한다니까 조금 의아하죠. 근데 계시록이 성경 전체의 주제입니다. 성경이 하나의 책이라면 창세기가 서론이고 또 출애굽기부터 이제 복음서, 서신서가 본론이고 결론이 요한계시록입니다. 그러니까 서론에서 하나님 나라라는 주제가 암시되고 또 우리 인간이 왜 하나님 나라를 잃게 됐는가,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는가, 이런 내용이 본론에 나오고, 그리고 마지막 보여주는 것이 그 계시록의 하나님 나라입니다. 하나님 나라는 꼭 죽어서 가는 나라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. 이미 우리 마음속에 이루어지고 우리 가정에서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나라, 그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계시록을 하게 된 동기가 뭐냐면, 대부분 이단들이 이제 계시록을 많이 연구를 합니다. 그런데 우리 전통 교회에서는 계시록 강의를 잘 하지 않습니다. 또 계시록 강의를 한다고 하더라도 무천년설에 기초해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그 처음에 초대 기독교는 무천년설이 아니라 전천년설이었고, 또 우리 한국에 한경진 목사님이 계실 때 처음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도 계시록은 전천년설에 기초해서 강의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전천년설에 기초한 그 강의, 예, 계시록 강의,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세 가지를 얘기했습니다. 왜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되었는지, 어떤 방식으로 할지, 또 어떤 내용을 할지를 얘기했습니다. 앞으로 이제 실제 본론에서 계시록 강의부터 여러분들을 만나 뵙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